근데 나는 약간 진짜 하고 싶어서 스몰이야. 근데 다 비, 비지, 비지?
어, 결국 나가야 되는.
나 진짜 할 말 너무 많아.
결혼식 가서 또. 그러니까 난 그게 너무
나 평생,
야, 여기 다 뜯겼네, 다 뜯겼어.
나 그거 다 모으면은 거대한 웨딩 할 수 있다. 그 호텔에서,
아.
야, 진짜 바, 받은 적이 없네.
어, 내가 그래. 없어. 난 못 받고 죽을 것 같아.
아.
갈, 갈 때 받는 거야, 갈 때?
잔치도 있는데 갈 때마다.
와, 선배들.
안녕, 소라야.
안녕, 소라야.
오랜만이야.
우리가 만날수록 뭔가를 많이 배우는 것 같아. 어때, 선배들은? 아니야? 뭘 왜 그 표정이지?
우리는 <laughs> 아니, 우리는 약간 알려주는 거니까.
기빨린다 그 표정이야?
아니,
다른, 우리 항상 모시는 분 계시잖아.
아, 게스트님.
오늘 어떤 분 나오신지 알아?
어, 나 못 들었어.
아, 이렇게 거짓말을.
같이 대기실 썼잖아.
앞에 지금 서 계시는데.
나는 거의 가장 기대되는 날이야.
오늘이 지난번에 나오시는 분들.
어, 너무 어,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 어서 오세요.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세윤이라는 사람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사이즈가 좀 이렇게 혼자만 크네, 혼자만.
선배님, 제가 이사학번이니까
반갑습니다. 문세윤이라고 합니다.
구십 도로 네.
예.
이소라입니다.
예, 먼저 앉, 예, 앉으시죠.
네. 아, 여기 오면 다 나한테 이렇게 큰 절을 하는 척.
예, 예. 예. 큰절 맛집이라고 소문나가지고. 예, 예, 예.
근데 제가 어찌됐건 제일 막내니까 이제 편하게 말씀 놓으시면 돼요.
글쎄요, 아니, 그건 아닌 것 같고, 제가 이제 어느 정도까지 놓고 갔나요, 그동안?
잘 안 되죠, 그게. 후배, 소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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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야?
어.
소라야?
아니, 네.
아저씨! 어디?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예. 그럼 다 이제 후배님, 후배님, 다, 예. 음, 제 건가요?
네, 드세요.
아, 예, 예.
아니, 근데 요즘에 다이어트 하시나 보다, 선배.
<laughs>
왜?
아유, 왜, 아유, 왜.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왜 웃겼지? 어.
다이어트를 한 끼만 먹어서 그래, 오늘. 예, 아침에 한 끼만 먹고 와가지고.
어. 어.
아직 열두 시.
어.
오늘 주제가 어, 젠지 세대의 비혼과 결혼.
예. 결혼은 저밖에 안 했는데, 지금. 그죠?
근데 세윤 선배는 결혼하셨으니까 결혼하면 좋나요?
어허. 예.
뭐야?
아, 어떤 미친놈이 여기서 별로입니다. 나밖에 안 했는데 여기서 절대 하지 마! 결혼 난리나! 여기서 한 방에 떨어지는 거야. 결혼은 해야죠. 저는 무조건 결혼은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어차피 개인 취향이긴 한데 결혼도 저는 좋은 일도 많이 일어나고.
어. 좋은 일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음.
어? 일단은 건강이, 건강히 숨쉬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기본적으로 결혼을 안 하시는 분들, 좀 안 하거나 못 하시는 분들이, 어.
아.
어, 왜 날 보지?
아니, 아니, 결혼이 딱 좋더라고요. 그걸 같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할 텐데 함께 다 하게 되니까.
어. 어. 아이는, 아이는 몇 명이지?
아이들은 둘 제가 파이팅 해가지고 어, 둘을 한번 으쌰 해가지고 어, 중일 초사 어.
아, 진짜 선, 선방했다. 야, 딸아들 중일 초사면 이제 끝, 다 됐네.
다 됐어요, 다 됐어요.
이제는 그러면 그럼 부부의 삶을 살아도 될.
어, 구 년 후에는 난리나게 놀 생각입니다. 와이프랑. 형들 누나들 보니까 오십이 나이가 아니더라고.
어머머머, 당연하지.
오십 대가 청춘이더라고.
아니, 무슨, 당연하지.
오십 대 관절, 어, 관절염 이런 거 아, 오지도 않아. 오십 대는 그냥 막 걸어다니고.
아니, 나 이사학번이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근데 말 스피드는 약간 우리 어머니랑 비슷한 것 같아. 나 이 사건이라니까.
비혼이다. 내가 결혼을 선택한다. 이게 선택이잖아. 내가 좋아하는 걸 하는 거니까.
음.
음,
그지?
그럼요. 어.
선배 생각들은 어때요? 어.
결혼 무조건 하고 싶지.
음.
난 아동 가족학과잖아.
전공을 살린다.
아, 그치. 아니, 전공.
어.
근데 우리 과에는 정말 결혼하고 싶어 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 왜냐면 우리는 이제 막 맨날 귀염귀염한 애기들 배우고
음.
음.
가족에 관해서 배우는 학문이라서 뭐
확실히 그렇겠다.
음.
결혼하고 싶어 하는 애들 되게 많아. 나도
음.
음.
그렇고.
아이를 좋아해서 결혼을 하고 싶어 하는, 싶은 거야, 그러면?
어, 그건 아니고 결혼을 하고 아이도 그냥 꼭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응.
근데 결혼을 일단 무조건 하고 싶다. 모든 문제가 다 가족에서 약간 시작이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가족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꼭 만들고 싶어.
응. 맞아. 응.
아, 멋지네.
음.
진짜 젠지 세대에 대해서 뭔가 착각하는 게 있는데 우리는 진짜 결혼을 대부분 하고 싶어하고 아이도 웬만하면 세 명 낳고 싶다는 사람들도 많고
어. 어.
어.
되게 가족을 꾸리고 싶은 생각이 진짜 많아, 우리는.
음.
나도 결혼 빨리 해서 세 명 낳고 싶어.
어. 세 명? 쉽지 않은데. <laughs> 세 명이. 아니, 애국자지. 세 명 나면 요즘에는 진짜 혜택도 많고.
어떻게 그 키울 건지
세 명은
음.
요즘 친구들은 구체적으로 뭐 계획까지 세운다며?
너무 힘들 것 같아.
집이 혹은 전세 혹은 자가로 결혼을 시작을 해서 돈이 일억 정도는 모였을 때 아이 계획을 시작하고 싶다.
음.
이게 약간 꿈이지, 꿈.
음, 음.
음.
일억을 모, 모으기 쉽지 않지 않나?
그니까 꿈이야. 그래서 <laughs> 그래서 꿈.
아, 꿈.
그치, 돈이 많이 들어가지. 음. 아우, 내 돈.
막상 키울 때 <laughs>
근데, 근데
아우,
어, 내
다
내 돈.
돈.
아우, 내 돈.
내 돈이라고 하잖아. 근데 자식한테, 자식한테 주는 돈 안 아까워?
<laughs> 예. 아유, 안 아깝죠.
맞아.
안 아까워. 누가 아까워?
여기서 아깝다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누가 그런 쓰레기 아빠 어디 있어? 손 들어봐. 여기 손 들어봐. 여기, 여기 결혼한 사람 나밖에 없어. 이래. 어, 예.
아니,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잖아. 아이 한 명당 교육비가 얼마 정도 들어가는지 그런 것도 물어봐.
하, 근데 이거를 근데 사실 애를 정말 건강하게만 키운다 그러면 그냥 뭐 같이 숟가락만 노는 거고, 애를 발레를 한번 시켜봤어요.
음.
발레를.
발레 돈 많이 들어.
근데 발레도 금액이 엄청 깨지더라고. 예체능, 예능 쪽이라.
교육비는 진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음.
음.
나는 자사고를 졸업했거든.
음.
그럼 주변에 보면은 대부분은 한 달에 한 명에 사백은 학원비로. 그래서 어, 셋째는 안 돼, 어쨌든.
그러면은 서희 선배는 이제 그 부모님이 해주셨던 것처럼
어.
음.
자식한테 그렇게 모든 거를 다 쏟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하겠다면.
그 돈 똑같이 아니더라도 그 정도에 어느 정도 보상을 다시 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은 있어요?
완전 있죠.
왜 지금 여기서, 왜
완전 있죠.
잘 들어.
여기서 자식의 마음을.
갚어! 아빠도 엄마도 갚아. 여기 같이 훌륭한 언니들 지금 다 학벌 살발해.
그게 그런 것 같아.
갚는데 오케이.
내가 혼자 살면은 내가 돈을 벌고 부모님한테 충분히 어느 정도를 드려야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혼을 하는 순간 또 그게 또 다른 위치로 가게 되는 거잖아.
음.
맞아, 우리는 젠지고 우리의 약간 로망과 꿈만 가득한 이 시기인데 지금 난 돈 얘기를 들으니까 <laughs> 결혼을 해야 되는 게 맞나 싶어.
음. 음.
어, 미안해.
음.
너무 속상해지고 있어.
어, 저 자랑하지 말아주세요.
음.
소라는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글쎄, 나는 너무 옛날 일이어서 너무 옛날 일이어서 기억이 잘 안 나.
어,
<laughs> 무슨 토크가 기억이 안 나로 끝나. 기억이 안 나. 다음.
이런 것 같아. 지금 선배 세 명하고 또 세윤 선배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일단은 가정이 행복한 것 같아.
예, 예. 예, 예, 예.
음,
근데 어, 나 같은 경우는 우리 가족은 이런 얘기하는 걸 너무 싫어하지만 이제 이혼 가정이었어.
음. 음,
그래서 부모님의 이혼이 마치 내 이혼 같은 느낌?
음,
음.
나는 그때 아, 결혼하지 말아야겠다.
음.
음,
결혼을 하는 건 이렇게 힘든 일이구나.
음.
그랬었거든.
음.
그게 이제 나한테 영향을 좀 준 것 같아.
그럴 수 있어, 어려울 때는.
음,
음, 내가 정말 모르는 어떤 사람과 그렇게 한평생을 같이 묶여서
어.
음.
아이를 낳고 살 수 있을까는 또 다른 얘기인 것 같아.
아, 완전 다른 것 같아.
어, 그런,
음.
연애 상대랑 결혼 상대랑 다르니까.
어떻게 얘기해 달라?
달라? 달라?
어, 어떻게 다르다고 생각해?
오, 완전, 완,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러니까
오, 진짜?
음, 음.
주변의 사례를 들어봐도 둘이 연애할 땐 너무 잘 맞고 재밌고 막 티키타카도 너무 잘 맞아.
음.
근데 한 명은 애를 안 낳고 싶어해. 그리고 한 명은 아- 아이를 너무 낳고 싶어하고 또 한 명은 아이를 키우는 대신에 아, 아 아이를
음. 음, 음.
세 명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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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세 명인데 지금?
젠지 세대 왜 이러나?
와, 장난 아닌데?
어? 왜 이래?
아니 그래 그리고 그리고 한 명은 이제 약간 결혼식을 좀 약간 소박하게 하고 싶은데 한 명은 완전 이제 한 번뿐인
음.
그렇지, 화려하게.
결혼식 거창하게 한다.
성대하게.
어.
그러니까 이러면서 계속 충돌되는 거야.
그럼 이런 건 있잖아. 이런 데서 결혼을 하고 싶다.
난 요즘 야외 결혼식.
야외 여기 사무실 여기 테라스 이런 데도 괜찮아? 혹시 야외기만 하면 돼?
아, 그냥 바깥이면 된다.
어, 바깥에?
아, 근데 나 좀 푸릇푸릇하고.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얘기해줘야 돼. 왜냐면 남자들 잘못 듣고 야외?
그래, 맞아. 어.
옥, 옥타? 뭐 이런. 어, 어.
이렇게 바닷가에 쭉 그 결혼식 하는데 모래사장에서 결혼을 하는데 가는 길을 쭉 초와 꽃으로 장식을 해야 돼.
음. 어. 가다가 저기 아버님은 중간에 몇 번 쉬어야, 중간에 몇 번 쉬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맞아.
어? 입장하다가.
어, 그 정도 길로.
아, 일단 난 안 가요.
구불구불한 길로 예쁘게.
일단 난 못 가. 일단 내빈으로 참석을 못 해, 모를까
그리고 바다가 그 파도가 쳐서 살짝 드레스 자락이 밑에 젖어야 돼. 내가 만들어서. 어.
어.
그리고 케이터링으로 와인하고 이 과일, 고기 쪽은 없어.
음. 음.
응, 와인하고 고기 쪽은
아,
고기 없어.
없어. 어, 없어.
물고기도 안 돼?
고기 왜 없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비건이야? 왜?
불고기 안 돼. 어, 어.
아, 비건이에요? 비건식으로 안 돼요?
소라 지금 내일 결혼해도 되겠는데?
그래?
<laughs> 지금 구상이 머릿속에 다 돼 있네.
어, 너무 구체적이지?
근데 그거를 다.
어, 그래. 몇십 년 동안 모은 거야.
근데 멋지긴 하다. 너 그런 상상을. 아, 나도 그때 너무 어린 나이에 저도 결혼해가지고 진짜로 소위 말해서 개털일 때 결혼해가지고 진짜 어떻게 양, 양가 좀 모으고 모으고 해가지고 한 사천 정도를 모았던 것 같아요.
선배는 얼마 정도 해도? 어. 음.
음.
맞아.
나는 진짜 성대하게 하고 싶어.
어, 오, 어.
어. <laughs> 아니, 오늘, 오늘 옷이 약간 웨딩 스타일이야.
제일 좋은 호텔.
음.
오프숄더에 지금
그래, 그래.
오늘 찾으러
귀걸이도 그렇고, 어.
어.
나왔네.
내가 얘기하면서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
음.
어.
나는 이렇게 뭐 아니면 도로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할
성대해, 어.
음, 성대하게 되겠어.
거면 난 호텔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난 사실 지금은 이제 상상이니까 진짜 로망.
어. 어.
근데 내가 사랑의 불시착을 진짜 좋아했거든.
어.
사랑의 불시착 내가 진짜 대사까지 다 외웠어. 그러니까 어느 타이밍에 오에스티가 나온지까지 알아.
음. 어, 진짜?
어, 진짜 왜냐면 너무 여러 번 봤고. 근데 이제 너무 잘 되셨잖아.
어.
두 분이 이제 손예진, 현빈 선배님 결혼을 하셨잖아.
음.
음.
기사를 봤는데 결혼식장이 너무 예쁘더라고.
아.
거기 아니면
거기야.
거기야?
<laughs> 거기 아니면 아니면은 트와일라잇처럼 약간 숲속에 진짜 스몰 웨딩 딱 그 내 가까운 사람들만 불러서 하는.
음.
나 결혼할 때 나도 그지인데 그 아라는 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호텔에 가서 가, 갔었어. 이렇게 A급 호텔에 소위 말하는 가가지고 오백 명 정도 거기 쫄면 안 되잖아. 또 돈이 없다는 걸리면 안 되고. 아유, 이게 여기가 제일 큰 홀입니까?
있어 보여, 있어 보여.
있어 보이지.
어, 있어 보여.
그냥 있어 보이는 거 잘하니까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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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고 걷고 가가지고 어, 여기 얼마입니까?
어. 어. 어.
이렇게 물어봤더니 나와가지고 예, 몇 분 정도 해서 어, 이 정도 하면 그래도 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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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백 명은 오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아, 오백 명 기준으로 계산을 하면 뭐 해가지고 꽃장식 얼마 해가지고 팔천오백인 것 같아요. 팔천오백. 그 당시에.
와.
일억이 된다.
그럼 어떻게 하냐에 따라 그것도.
괜히 것만.
괜히 스몰 웨딩을 하는 게
맞아.
아, 그러니까 스몰,
아니었구나.
합리적, 어.
하고 싶어서 스몰이 아니네.
근데 나는 약간 진짜 하고 싶어서 스몰이야. 나 완전 하고 싶고
음.
응.
오십 명 이내로만 불렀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난 그 축의금도 그 다 비, 빚이, 빚이지.
응. 아, 결국 나가야 되니까. 어.
그치, 내가 또 거길 또 가서 또 결혼식 가서 또.
아. 나 진짜 할 말 너무 많아.
그러니까 난 그게 너무.
나 평생,
야, 여기 다 뜯겼네, 다 뜯겼어. 언제 봤나? 어.
나 그거 다 모으면은 거대한 웨딩 할 수 있다. 그 호텔에서,
그렇겠다,
아.
어, 다 걷어들이면,
그렇겠다. 아.
어, 내가 뭐야, 한 삼천 명 합동회식도 하지.
어.
맞아, 맞아.
합동회식도 시켜주지. 야, 진짜 바, 받은 적이 없네.
내가 그래. 없어. 난 못 받고 죽을 것 같아.
아.
갈, 갈 때 받는 거야, 갈 때?
아.
잔치도 있는데 왜 갈 때마다 혼인잔치도 있고
아, 그런가? 갈 때! 아, 근데 잔치 때 주나?
그래, 그래. 가, 내가
환갑도 있고 구미현도
그런 거.
갈 때 꼭 와갖고,
있고 다.
죄송해요.
꼭 와갖고, 큰 돈 내줘.
아, 고, 잔치하러 갈 때, 잔치 갈 때.
아니, 아니, 요즘 근데, 어.
내가 갈 때 뭐 그걸 누가. 신혼여행 어디로 가고 싶어?
네, 신혼여행 난 칸쿤 궁금해, 칸쿤. 요즘 진짜 많이 간대.
음.
칸쿤이랑 발리.
칸쿤이 어디야, 멕시코야?
가본 적 있어? 멕시코, 멕시코.
어.
네, 내가 엘에이 시티 투어를 하루 했는데, 네 명이서 같이 다녔단 말이야. 근데 나랑 우리 엄마, 그리고 신혼부부가 이렇게 넷이 다닌 거야.
음.
근데 하루 종일 같이 다니고 막 같이 사진 찍어주고 하는데 너무 그 모습이 좋아 보이는 거야, 진짜.
아.
서임 선배.
나는 좀 고전적이긴 한데 가라앉기 전에 몰디브를 한번 가야 되지 않을까. 이제 우리가 늙어서는 갈 수가 없잖아. 이제 없어질.
음.
그 후배님 저기 그 몰디브가 저 어렸을 때부터 가라앉는다 그랬는데 그거 도대체 언제 가라앉습니까? 내가 궁금해가지고.
그거는 이런 거 같다.
어? 우리가 늘 유행어거든 그게. 가라앉기 전에 한번 가보고 싶다 유행어인데 아직도 뭐 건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언제쯤 가라앉아요?
야, 우리 둘만 안, 둘만 있는 어떤 고요한 그런 정취의 분위기를 느끼고 싶은데 신혼여행 때는
음. 어.
음.
어.
주변에 너무 한국인들이 많으면 이게 내
그러니까 나처럼 나랑 같이 투어하기 싫다는 거지?
아,
<laughs> 그런 게 싫다는 거잖아, 지금. 그쵸?
아, 그러니까 여기가 외국인지 한국인지.
음. 어, 부부인가 봐요. 사진 찍어드려요? 그러면서 어, 난 엄마랑 왔어요.
아, 제가,
서희 만나기 싫다.
어.
제가 해드릴게요. 이러고 막.
음.
그치.
배웠, 오늘 배웠다, 진짜.
어. 아.
어.
어.
우리가 불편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어보고 그래서. 음.
나는, 나는 결혼 안 했지만 내 주변에 이제 결혼한 친구들 많잖아. 보면은 이 현실적으로 아이들한테 해주는 게 너무 크고 이제 힘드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짐이 이제 가중되잖아.
음.
그치? 어느 순간 부모들도 아이들이 되잖아. 부모님들한테 받은 만큼 돌려드릴 수는 없는데 부모님들은 이미 자식들한테 다 드렸기 때문에 자기들 스스로
음, 음.
음.
이제 본인들이 사실 수가 없잖아.
음, 음.
마음 아파도 못 해주는 거야.
음.
맞아요. 애, 애기한테 하는 모- 모습과 어머니랑 내가 통하는 모습이 좀 너무 다른다는 거 나 스스로 알 때가 좀 미안하지, 너.
어.
근데 그거를 이제 엄마들도 어른 기성세대분들도 아는지 우리 엄마는 사십 대 때부터 자신의 노후를 이미 잘 만들어 놓으셨어. 나는 나중에 늙어 죽을 때까지 너한테 하루에 한 달에 삼십만 원 이상 안 받는다.
오.
난 내 삶 내가
삼십만 원은 받으시는 거야?
삼십은 어떤 기준이야, 삼십은?
잘 모르겠어.
지금도?
내가 요즘 삼십만 원을 받고 있거든.
통신비랑 뭐 이런 거. 어.
<laughs> 그리고 간섭하지 말고 애 키워달라고 하지 마라.
아, 나한테 맡기지 마라.
맞아.
어.
음.
그런 식으로 하시더라고.
음.
저는 이제 그 우리 와이프가 정말 대단한 게 그래도 애기들을 혼자 키워가지고.
아.
그치, 나 일할 때는 저희 어머니 가까이 있는데 우리 첫째가 할머니한테 어릴 때 안 갔어.
진짜.
뭐 누가 할머니 안 키워 와! 막 울고 난리가 나가지고 나랑 어, 와이프한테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이렇게 웃었어. 아이고 내가 봐줄게. 아! 애가 난리 난다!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냐.
나는 엄마한테 줄 돈이 없어요.
어.
어, 뭐 반찬이나 이런 거 많이 보내주셔도.
자, 내 남편은 이런 직업군에 속했으면 좋겠다.
음.
안정적인 직업군이었으면 좋겠어.
음.
안정적인.
왜냐면 내가
본인은 하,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남편은 안정적이었으면 좋겠다?
너는 안정적이어야만 해.
어.
아니, 내가 바- 그리고 같은 분야가 아니었으면 좋겠어.
어.
음.
왜냐하면 같은 분야여버리면 약간 경쟁자가 되기도 하더라고. 또 나이가 비슷해버리면.
음.
음, 경험이 있구나.
음, 음.
어?
근데 또
<laughs> 그래서
음, 그러네.
같은, 같은 분야면 또 이해도, 이해의 폭이 커지니까.
그쵸, 그쵸. 아, 좋은
아, 그치.
어.
맞아.
점도 있지.
그런 점도
응.
어, 장,
있는데, 근데 이제 서임 선배 지금 서울대니까 본인이 안정적인 직장을 택해서 안정적으로 살 수도 있잖아.
음.
아, 그치. 살 수 있는데, 그, 그럼 내가 너무 불행할 것 같아.
음.
아, 남자친구는?
아니, 그러니까 안정적,
<laughs>
남자친구는?
둘 중에 하나 잘하는 거 하면 돼. 안정적인 걸 난 잘하는 사람입니다.
어, 그치.
안정적인 거 하면 돼. 어, 그럼.
안정적인 걸 잘하고 좋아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나는 안정적인 거를 할 수는 있지만 아주 싫어하는 사람이고,
어.
어.
그럼.
남편은 안정적인 걸 잘하고 또 좋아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이거지.
지금 당장 결혼 안 하고 선배들 한 뭐 몇 년 후에 결혼을 하든 진짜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해, 후배로서.
음. 음. 저는 이제 가보면 되나요?
안 돼.
응.
다음
다음 주에도.
다음 주에.
주에도 와야 돼. 못 보내줘.
그러면 내 다음 주에 올 테니까 요, 요 그대로 좀 냅둬줄래요?
선배 오세요.
이렇게.
오케이.
이제 얼음 안 녹게 좀 그대로. 요 상태 누가 먹지 말고.
조댓구알 부탁해요.
<laughs> 어, 신세대.
오.